이어서 삼성처럼 일본 오키나와에서 이 차 캠프를 꾸린 한화이글스의 소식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매년 희망을 말하지만 결과로 이어지진 못했고 가을 야구 진출은 칠 년 전으로 정말 희미해져만 갑니다. 올해는 다른 결과를 내야 할 것 같은데요. 이십일 일 삼성과의 연습 경기는 비로 인해 취소됐습니다. 그리고 오늘 낮에 일본 한신 타이거즈와의 연습 경기가 있었습니다. 자체 현장 중계는 없었고요. 아마 한화의 오키나와 첫 연습 경기라 궁금하신 분들 참 많으셨을 텐데 저희가 그 대신 현장 연결해서 자세한 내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선배님 나와주세요.
네, 아, 오키나와 오늘 구시카와 구장에서 한화와 한신 타이거즈의 연습 경기를 저희가 쭉 지켜봤습니다. 전체적인 내용이 좀 뭐 꽉 찼다 좀 이런 느낌이 드는데요.
맞습니다. 그러니까 한화가 공격적인 측면에서도 굉장히 좋은 모습들이 많이 나왔고요.
음, 음,
그리고 이제 김경문 감독님이 어 약간 고민하고 있는 좌우 코너에서도 어 나쁘지 않는 모습들이 나온 것 같습니다.
음, 음. 그 고민거리 중에 또 한 가지가 사실 타순을 어, 맞춰가는 데 있어서 일 번 타순이잖아요.
네, 심우준 선수가 합류했지만 심우준 선수는 출루율이 좀 떨어지고요.
네.
그리고 지금 가장 좋은 모습은 이원석 선수인데요. 뭐 겨울 내내 벌크업도 했고 오늘 멀티안타 기록을 했고 어 그리고 물론 이제 수비에서는 약간의 판단 미스가 있었지만 가장 좋은 컨디션으로 지금 시즌을 어, 준비를 하고 있다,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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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긍정적인 부분이 좀 많았던 오늘 이원석 선수 활약이 있었고, 마운드 쪽 이야기를 좀 에, 해보면 오늘 와이스로 시작해서 뭐 이태양 선수라든지 또 루키 권민규 선수까지 좀 주축 선수들이 오늘 쭉 순서대로 올라왔거든요.
일본 타자들에게 좀 고전을 했어요.
음,
실점을 좀 하긴 했지만 어, 손혁 단장도 그런 얘기를 했어요. 시기에 비해서 스피, 스피드도 많이 올라왔다.
음,
음,
준비 과정으로 본다면 굉장히 긍정적인 모습 볼 수가 있었고요.
음,
참 요즘에 화제입니다. 권민규 선수가 오늘도
네, 네.
음, 좋아요.
등판을 해서 아 정말 의연한 피칭을 또 해줬어요. 사, 맞아요.
이닝을 순삭했어요. 음. 예, 예.
그러니까 삼성 라이온즈 배찬승 선수와 더불어서 근래 들어온 신인 중에 가장 즉시 전력감, 정리가 잘 된 투수가 아닌가 이런 생각이 또 들고, 이태양 선수 오랜만에 또 재활 끝내고 실전 경기를 펼쳤는데 아, 피홈런 하나는 있습니다.
음, 음, 음. 음, 예, 음,
또 경기 끝나고 이제 홈런 맞은 거 핑계를 막 대더라고요.
네.
하지만 <laughs> 하지만 역시 과정을 밀어보면 속도도 사십 이상을 계속 뭐 찍고 있고 어, 준비가 좀 순조로운 에, 상태인 것 같습니다.
음, 예, 음, 음, 예. 공격 쪽 얘기를 조금 더 한번 이어가 보면, 아, 저는 오늘 가장 인상 깊게 봤던 부분이 이 새 외국인 타자 플로리얼 선수, 아, 홈런 한 방 제대로 하나 날렸습니다.
네. 플로리얼, 네. 그러니까 플로리얼 선수는 양키스 때부터 유망주였고 워낙 그 운동 능력이 뛰어나다는 평가를 받았거든요.
예, 예. 음,
근데 오늘 잘 맞은 타구, 거기다가 또 홈런을 하나 기록을 했습니다.
음,
그리고 이제 더불어 노시환 선수도 홈런이 터지면서 한화의 중심 타선 쪽이 어, 무게감을 좀 느껴지는 그런 경기였던 것 같고요.
음, 음, 예,
기대를 모으고 있는 선수들은 뭐 오늘 경기만 봐서는 어, 잘 순항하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.
음. 예, 전체적으로 좀 내용이 좀 꽉 찼던 오늘 내용, 어, 경기였던 것 같은데 짧게 뭐 이 시점에서의 이 현재 한화의 어떤 흐름 좀 어떤 총평을 좀 하실 수 있을까요?
기대대로 어, 준비를 하고 있다. 이 표현이 가장 맞는 것 같습니다.
작년보다 훨씬 좋아진 것 같고요.
예.
개인적인 느낌은.
음.
그리고 어, 나름 다른 팀들을 많이 좀 괴롭힐 것 같습니다.
음, 예.
예.
자, 오늘 뭐 한 경기였고 아직은 뭐 스프링캠프 진행 중이기 때문에 뭐 속단하기는 이르지만 좀 희망적인 내용이 오늘 많았던 연습 경기 내용이었던 것 같고요. 계속해서 뜨끈뜨끈한 소식을 여러분께 매일 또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구식하마 부장이었습니다.